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laughs> 감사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19. 네, 그래서 녹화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명장의 피파19 매니저 커리어 모드, 감독이 되어서 플레이한다. 명감독 키우기. 자, 명장의 대한민국 팀으로 EPL 도전하기. 이번 컨텐츠는요, 챔스가 열립니다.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가 이틀 후에 시작이 되네요. 와, 야, 뭐야, 죽음의 조야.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나 명장. 아니, 날 왜 이런 데에 꼈어, 이거를. 이거 뭐 피파 위원 이거 진짜 나쁜 놈이네. 블래터 회장. 와, 씨. 아니, 레알이랑 뮌헨이랑 경쟁을 하라고 나보고? 아, 이거 CSK 모스크바 저 죽음의 조가 아니라 죽음의 조죠, 죽음의 조. 시체조네, 시체조. 손흥민을 이렇게 바꾸고 최전방에, 최전방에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스트라이커 누가 있지? 그래. 임재혁 한번 믿어보자, 한번. 죽음의 조가 아닌 황의조. 아, 미안합니다. <laughs> 재밌었네. <laughs> 이런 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 김승준 스트라이커 못 보나? 아, 못 봐요. 네. 황의조 명장 죽인다. <laughs> 아, 근데 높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자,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 아, 상당히 떨리는데요. 이번 경기 꼭 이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뮌헨은 흑백을 앉혀놓고. 자, 일단 좀 발빠른 선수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석현준보다도, 아, 그래요. 일대 한번 황의조 한번 써볼게요. 자, 과연 황의조 선수가 제 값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한 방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한 방 터지길 바라야겠죠. 장윤호도 잘 크고 있고 좀 빠릿빠릿한 애들이 필요해. 김현욱 있나? 김현욱 들어가고, 류승우. 지금 여름 빅경기에서는 이런 애들 쓰기 좀 애매하니까 임창진 한번 쓰자. 그래서 임창진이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자. 아, scouting 업데이트. 알았어. 갈게요. <laughs> 업데이트. 명장 피셜. 명팬 훈수는 듣지 않겠다. <laughs> 아니야. 자, scouting 업데이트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이거. 야, 뭐 18살이 뭐 머리 수염 왜 이래? 이거 2차 성징이 한 14차 성징 됐는데 지금? 뭘 21살이야 임마.
아버님이 외국분이신가요? 네, 내려보면 예, 근데 overall이 너무 썩었는데. Monthly scouting update. Monthly? 임창진이 나 싸달라 이런 얘기하고. 네. 임창진 애가 포부가 있네. <laughs> 얼굴 빻네. 어떤 걸 가라는 거죠? 안 봐서 사라졌나? 그런 거예요? 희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유스 아카데미 가보세요. 이건가 보다. 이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Youth staff? Youth staff? 여기?
이쁜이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뭐야?
감자 아까.
Korea Republic. 아, 맞네 여기. View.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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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79까지 크고. 어? 한용문. 용문이 지금 16살이야? 얘는 아버님이 누구시길래 이렇게 이국적이야. 얘는 뭐 <laughs> 15살 맞아? 꾸미고 다녀 좀. 그나마 얘가 좀 쓸만한 거 아닌가요? 한용문, 용문이, 통현친. 뭐 이름이 약간 중국 쪽이지 왜 이렇게? 네. 용문이만 데려오자고요? 오케이. 용문이만 그러면은 사인 된 건가? 된 거죠? 사인을 했고요. 됐어. 그러면 이제 됐겠지? 오케이. 용문이 잘생겼네. 살아있네. 자, 이제 가면 되겠죠? <clears throat> 뮌헨과의 경기 챔스 조별리그. 와, 여기에서 2위까지 하는 것도 힘들고 뭐 벅찰 텐데 그래도 한번 명장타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비 후 역습으로 최대한 크로스도 허용하면 안 돼요. 웬만하면 좀 거칠게 하더라도 여기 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임창진 꺼낼게요. 임창진 꺼내고 최대한 빠른 선수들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연이 스피드가 아니야. 이렇게 이 정도 스피드로는 안 돼. 김진야급의 스피드는 그렇지. 조금은 이렇게 좀 돼야 좀 되니까. 기성용은 또 이제 슈팅이 한 방 있어요. 그래서 기성용의 짝으로 김현욱 이런 게 빨라서 좋긴 한데 나머지는 다 쓰레기란 말이지. CAM만 본다고? 자, 가봅시다. 네. 장윤호랑 기성용의 어떤 조화로. 명장 피셜, 내가 바이에른 감독이면 무조건 이긴다. 우리 팀은 절레절레. 아, 그런 얘기 안 했다니까요. <laughs> 잠깐만. 아, 다 됐지? 아, 석현주 썼구나. 됐어, 뒤졌어. 안녕 영화, 월월 영화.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픽사리. 오케이, 가자. <clears throat>
It is opening night, a huge night for both sets of fans.
네, 여기는 잔디구장입니다. 잔디가 매우 좋은데요.
Match day one in the UEFA Champions League. Who will get off to a flying
봄날벚꽃님 추천
나무 심기에 또
start?
감사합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좋아요.
Stay with us, we'll have all the
감자 아까.
아, 맞아.
action for you live right here on EA TV.
제가 바르셀로나 그 잔디구장 봐봤는데 바르셀로나에 있는 잔디구장인데 그 구장이 바르셀로나 클럽 구장이 아니라 올림픽 경기장 봤어요. 아, 네.
Well, I can tell you the atmosphere is really starting to build up here in Munich ahead of kick-off time.
갑니다. 챔피언스 리그 드디어 기다렸던 리그.
A warm welcome from me, Derek Ray. I'm joined for commentary by the former Arsenal and England defender, Lee Dixon.
자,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인데요. 네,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됩니다.
And we've got Champions League group stage fare on the menu.
자, 이런 거 무조건 잡아야죠.
It is Bayern Munich and a chance for them to right in front.
슈팅 막아냅니다. 좋아요. 잘했어요. 네. 차분하게 해야죠. 야, 이 새끼야!
And the post coming to the goalkeeper's aid.
미친. <laughs> 우! 우! 가가가가 출발 출발 출발.
Well, I thought that was the lead right there, but no, so, so close.
그렇지. 나이스 패스 좋아요. 자, 이광혁 갑니다. 이광혁. 이광혁 올려줍니다.
There's the feed into the box.
아, 나이스 패스 좋아.
And clears his lines.
패스 좋아. 아니, 얻다가 다시 다시 기성용.
And the defender finding a solution to the problem.
아니, 키가 크면은 볼 따내야죠.
Well, match day one in the UEFA Champions League, always exhilarating.
Nice good job.
And as we look at the group, what might we see in this section, Lee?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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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죠. 좋은.
Real Madrid always have to be up there as favourites, not only to top the group, but to go all the way to the final.
아, 저거 반대 봤는데. 아, 야, 손에 땀을 쥐게 하네요.
So much quality throughout their team. Same applies to Bayern Munich too, so we'll have to keep a close eye on this group.
자, 가운데로. 자, 거칠게 밀어붙이면은 승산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Well, no matter the year, when it comes to the Champions League, you tend to expect, Lee, that Bayern will be Or thereabout.
그렇죠. 좋아요. 자, 측면으로 열어주고요.
Well, there's certain words spring to mind when you think of Bayern Munich over the years.
상당히 압박이 거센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Power, winners, talent, and nothing changes.
자, 김진야 갑니다. 빠른 스피드 김진야. 자, 반대 보나요? 자, 반대 헤딩.
Every year they keep producing the goods.
아, 여기서 걸려 넘어졌는데 주심 그냥 진행을 하고요. 네, 서로가 진짜 각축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오! 발 걸었잖아요.
Good tackle. Now with Murillo.
아, 이런 판정은 동네 조기축구 주심이나 하는 판정이죠.
Verratti. And the defender takes care of business.
분명히 발을 걸었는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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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Kessié. And slips through beautifully.
와, 이걸 반대 보나요?
A matter of keeping his composure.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렇죠, 나이스.
Conviction, that clearance.
헤딩.
An opportunity for the opposition.
네, 강현무 잘 잡았습니다. 20 골키퍼 강현무.
The keeper really had work to do. Well, that's a basic kicking error by the keeper.
아, 저걸 잡아줘야 되는데요.
What now?
아, 네.
Bayern have given it away.
좀 정신이 없을 거예요, 선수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오는지. 네, 좋습니다. 자, 강지훈 뛰어갑니다.
Not much defensive cover there on the flank.
강지훈, 강지훈 갑니다. 강지훈, 자, 좋아요.
It is unfruitful.
네, 아, 어디 주나요?
Giving the ball to the opposition that time.
아, 자, 우리 선수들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 정확한 패스를 해야 됩니다.
Can they do something positive now? An attempted control.
자기 밥값은 해야 돼요. 자, 잡아야 돼요. 바지가랑이.
Delivered into the area here.
그렇죠. 차분하게. 야, 이,
They've given it away.
안 돼요.
Cutting the ball back.
와우!
Fired it against the post.
우! 와, 나 청룡열차 타는 것 같아요, 지금.
Ki Sung-yueng.
그렇죠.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A really sumptuous ball.
그렇죠. 나이스 패스. 자, 이건영, 이건영 슈팅.
That idea. He doesn't mean business.
아, 뒤쪽으로. 좋습니다. 올려주고. 아, 아깝습니다.
It's a fairly easy save for any keeper to make.
아, 참 좋았는데요. 렉 걸리나요, 여러분들? 헤딩. 자, 뒤쪽으로 패스하고.
He's just a thorough reader of the game, and there we saw it.
아, 애들 압박이 그냥.
Ki Sung-yueng.
와, 기성용. 네, 좋습니다. 압박 풀면 되죠?
Carrying a genuine threat here.
풀면 돼요! 풀면 돼요! 받고 슈팅!
Trying
막아냅니다. 아, 와, 이걸 막네.
magnificently by Sergio. Teams are locked together.
Timed finish까지 적용한 슈팅이었는데, 야, 터치하고 왼발 슈팅!
Will it stay that way following this corner?
바로 슈팅이었거든요. 야, 얘 누구야? 아.
They favoured a short one here.
자, 임창진.
And that's a deep corner.
임창진. 임창진. 네, 임창진. 네.
Good numerical situation.
제꼈습니다. 그렇죠. 네.
Will there be a tangible end product?
슈팅!
Make this move count.
아, 아깝습니다. 아, 까비.
Corner coming up.
자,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보내고 있는 기성용.
And a deep corner into the centre of the area. Well clattered away.
아, 여기서 턴이 안 되네요. 아.
It is to be a throw-in.
자, 드로잉.
Now, what can he do here?
그렇죠. 네. 아, 가져가야 되는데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et's see what he has in store for them.
주고! 슈팅!
No, a chance to here.
짠! 슈팅!
And the to the goalkeeper's aid.
아, 이거를. 아, 어떻게 저 자리에서 골대를 맞춥니까?
The electronic board has been held aloft. 2 additional minutes here.
아,
Well, it was so, so close there, Derek, to taking the lead. Just can't believe that the woodwork has saved the goalkeeper on that occasion.
안타까워 죽겠네요. 아, 나 잡아, 잡아.
Kessié has it.
전반전 나쁘지 않았어요.
And that will be that.
전반전이 우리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해서 좀 그래도 이제 좀 밀어붙이는 그런 공격 형태도 보여줬고, 다만 이제 후반전에 기성용이 좀 많이 힘들어 보이니까 기성용을 빼주고 이창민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뮌헨 전력이 좀 약해 보이네. 아, 그렇게 되나요?
So they get the ball rolling in the second half.
그리즈만, 베라티 외에는 월드컵급 선수가 없다고요?
Even Steven here. So little to choose between the sides.
아유, 그래도 저 정도면.
Verratti now.
자, 반대 열어줍니다. 헤딩, 나이스 헤딩이에요. 그렇죠. 자, 길게 살렸어요.
Is he going to punish them here?
네. 그렇죠. 자, 앞에 갑니다. 좋아요. 임창진! 받고 임창진!
Opportunity not.
슈팅! 자!
Able to take the chance, and he'll be disappointed here.
발리 슈팅을 날려봤던 왼발 임창진.
Well, 0-0. It should be 1-0. It really should.
아, 아깝습니다. 약간 뜨고 말았는데요. 한스워드님 어서오세요.
한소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 아까.
자, 헤딩, 나이스 헤딩. 자, 뭐 공격을 못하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얕보고 온 것 같아요.
Now with Murillo.
지금 바이에른 뮌헨이 노팅엄 정도야 1.5근으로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마인드로 건방지게 온 것 같은데 절대 안 되죠.
Zakaria. He's setting the table for his team. Well, let's see, does he mean business?
아, 올려줍니다. 와. 후.
It's a substitution for Bayern.
자, 코너킥. 자, 이렇게 얕봐주면은 감사하죠.
Corner kick played over.
네, 저전력으로 나오는 거니까
It wasn't an especially high quality header, was it?
Well, that was like one of mine, or more to the point, like one of yours, Derek.
승산이 있습니다. 충분히.
You're spot on with that assessment, Lee.
네, 측면으로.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예요. 좋아요. 야, 이광혁 열렸습니다.
Now he's got to stay calm.
이광혁 가운데 내주고 받고, 야, 이거를, 아, 이번에는 이제 그냥 결 따라서 때려야겠네.
It's open. And the defender finding a solution to the problem.
오른쪽으로.
They decided that now is the time to go to the bench.
왼쪽으로 한번 치고 하려고 하니까, 아, 빡세네요.
Short corner it is.
그렇지.
And over comes the corner.
김진야. 아, 도는 과정에서 뺏겨버렸고요. 지금 바이에른 뮌헨이란 이런 강팀을 상대로 해서 무승부만 해도 사실 큰 거거든요.
Showing a real commitment to passing the ball forward.
그렇죠. 네, 자, 좋습니다.
Now carrying a genuine threat here.
열렸고요. 올려주는 볼 헤딩.
They had a decent reading of that ball in.
아, 아까비. 자, 거칠게 막아야 됩니다.
Excellent pressure high up the pitch.
거칠게.
Elyounoussi.
자, 앞쪽으로 연결.
Sabitzer.
네, 못 오게 해야 돼요.
Verratti now.
못 오게.
Will there be a tangible end Product. This attack looks highly promising.
아, 열리면 안됩니다. 열리면 안됩니다. 그렇죠. Nice cut. 좋아요.
Super defending, you've got to say, but it's gone out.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They will now make use of their substitutes bench.
자, 네, 좋아요. 뺏어냈습니다. 네, 가야죠. 자, 황의조. 자, 괜찮아. 뭐 뺏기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nice 패스입니다. 좋습니다.
It's a weighted pass.
자, 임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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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창진.
Make this move count.
자, 앞쪽으로 연결 좋아요. 슈팅! 들어갔습니다. 야!
Well, it's been so close.
우!
Tactics have played a part. See what
네, 이렇게 또 대업을 이루네요. 임창진이 여기서 또 패스를 하고, 이게 슈팅이 빗나간 것이, 아, 어떻게 보면 황의조 선수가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score
The opening goal of the game then.
그래도 적극적으로 잘 움직여줬네요. 경기 1대0입니다.
Let's go down to the final 20 minutes here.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1대0. 역시 또 토너먼트에서 또 강한 힘을 또 보여주고 있는 노팅엄 포레스트인데요. 저번에도 FA컵 우승에다가
And plenty of scope to be creative in that wide position.
유에파 챔피언스컵, 유에파 슈퍼컵도 지금 우승을 했었고.
It might be perfectly set up for the counter-attack, you know.
네. 자, 조금 길었습니다. 아,
Verratti now.
그렇죠. Nice. 아, 잡아야 돼요.
Long break here.
잡아야 돼요.
Bayern succeed in getting the ball forward.
잡아야 됩니다. 슈팅 막아냈습니다. 아, 절레절레라뇨.
Still be able to do a bit of damage.
우준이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오!
And a powerful effort, but just lacking accuracy.
오! 자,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 1차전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인데요.
Yeah, narrowly wide, Derek. Decent effort. He smashed it.
자, 천천히 마무리를 해도 되는데, 아, 그렇죠.
Not too fussy in clearing his lines.
지금 이렇게 과하게 이렇게 지금 압박을 들어오니까 저는 공간을 좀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Just 10 minutes to go.
이러면 상대적으로. 그렇죠. 네, 아, 들어가려는 선수 있었는데요.
Is he going to punish them here? Attempting to play catch-up in this second half.
헤딩. 그렇죠. Nice cut! 좋아요. 네!
Priorities to be.
그렇지!
Late, late goals.
아, 까비.
Well, we've seen Bayern get them time and time again.
받으러 와야죠.
They certainly need one now. One thing for sure, they will not give up trying.
괜찮아요, 괜찮아요. 침착하게 막으면 됩니다.
They'll pile on the pressure. Surely they will get one more chance.
위험해요. 때릴 수 있거든요. 위험해요!
Cut out
막아냅니다. 야, nice. 자, 여기서 이제 임창진은 최대한 쓰고, 백승호 선수를 투입하고요. 그래도 수비 성향이 강한 이진현도 투입하고. 네. 아니다. 뭐야 이거. 아, 뭐 내가 교체 카드를 썼구나. 맞네, 맞네, 맞네. 오케이.
defense with the through ball.
명태현 팬들 왜 의조를 아직까지 쓰지 않았던 거야?
Both substitutes who've been getting ready will come on at the same time.
멍청 명장. <laughs> 자, 코너킥.
그리즈만이 올려줍니다. 그리즈만 올려줍니다.
Driven in the corner.
헤딩 막아냅니다. 강현무.
Game still on.
4분만 버티면 돼요. 4분만.
Late, late drama, yeah, it's still possible.
빨리 16강 보고 싶구려. 그러게요. 자, 올려줍니다.
Played in by Griezmann.
헤딩 막아냈습니다. 기적입니다. 야, 가요 가요 가요.
He's fired it again.
백승호 갑니다. 백승호. 자, 밑으로 연결. 이슬찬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임창진.
Well, unlike goalkeepers I've played in front of, I will say the woodwork is your friend.
자, 체력이 거의 없는데요. 임창진. 임창진 들어간 선수 있는데, 아, 네, 체력이 없습니다.
Absolutely on that occasion.
임창진.
And 3 minutes will be added on for stoppages. Well, the counter chance looks very real.
자, 야, 2분만 버티면 돼요. 2분만. 2분만요. 크로스 못 올리게 해야 됩니다.
Will he play it in?
헤딩! 아,
To level it up for Bayern.
정말 무조건 들어가네요. 미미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미미님.
Well, he put some superb balls in from the wide areas, and that one's probably the best.
자, 지금 최대한 쫓아갔는데 체력도 많이 바닥된 상태에서 프리 크로싱이 이루어졌고,
And what do they get? Reward, a goal.
미미는 다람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서로가 껴안은 채로.
아이 좋아요.
아, 사랑해요.
감사
아이고, 미미님 나 보고 싶었구나.
Piece on this match.
여, 하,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너 빨간색 아트? 아, 네, 감사합니다.
And that will be all for this evening. It is a share of a point on match day one, Lee.
우리 미미님 15개 감사해요. 명아, 네. 다 알아, 으이그.
Well, it's not ideal. You can drop points here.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잘 싸웠는데 여기서 턱 쳐놓고 웬 메시처럼, 야, 잘 때렸거든요.
Carrying a genuine threat here and showing fine vision. Oh, it's been kept out.
이걸 막아내네요. 아, 김진야의 골.
Can he make this move count?
약간 박지성 같아. 아스날전 박지성 같았어요. 이거 마지막 첼시전이었나?
Oh, you don't want to lose. A goal it is.
첼시전? 여러분 맞죠?
At long last, they've broken the deadlock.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여러분들?
Well, it's been so close this game.
이거 뭔지 알죠? 이거, 아, 이거 뭐 첼시전 맞나?
Tactics have played a part. Now they're going to have to change the tactics and see what...
맞을 거예요. 네. 어우, 15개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네. 아, 걔 어이없다. 얘네들은 진짜 솔직히, 아, 네, 이긴 건데 거의. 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강팀을 상대로 해서 무승부를 한다는 거고, 또 이제 득점을 한 채로 한다는 것은 나중에 따지고 봤을 때는 나쁘진 않죠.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